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영규라는 이름은 단순히 코믹한 얼굴, 짧은 유행어, 버라이어티에서의 망가짐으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그를 떠올릴 때 많은 사람들은 KBS2 드라마 목욕탕집 남자들을 기억한다. 편하게 웃기는 장남 역할이었지만 그 인물은 가벼운 캐릭터가 아니었다. 실제로 그 드라마는 최고 시청률이 50%를 넘어섰고 온 가족이 저녁 밥상 앞에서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던 시대의 정서를 대표했다. 박영규는 그 안에서 삶이 막막한 가장, 허세도 많은 남자, 그래도 식구를 사랑하는 사람을 동시에 연기했다. 그리고 그걸 너무 현실적으로 해내는 바람에 시청자들은 배우의 본명인 박영규 대신 작품 속 호칭으로 그를 불렀다. 이건 단순한 인기 이상이다. 한국 가정 드라마가 현실을 대변하던 시기, 그는 그 현실의 얼굴이었다. 그 이후로 그는 시트콤, 드라마, 예능을 넘나드는 보기 드문 포지션을 차지하게 된다. 다시 말해 그는 웃음의 사람이라기보다 생활의 사람, 일상의 사람으로 남았다. 이것이 그가 지금도 우리 시대의 영규형으로 불리는 이유다. 그는 40년 넘게 굴러온 사람이다. 아직 멈추지 않았다. 박영규는 1953년 10월 28일 서울에서 태어났고 1983년 MBC 공채 탤런트로 정식 데뷔했다. 연극 무대와 단막극에서 시작한 그는 초반엔 진지한 연기파로 다뤄졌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 어느 순간부터 그에게 코미디가 달라붙는다. 단순한 웃기는 조연이 아니라 상황을 끌고 가는 감초의 역할, 장면을 완전히 집어삼키는 리듬감, 대사를 자기식으로 비틀어 살아있게 만드는 능력. 이건 기술이고 재능이다. 1990년대 중반 이후 목욕탕집 남자들, 남자 셋 여자 셋 등에서 그는 한국식 생활 코미디의 한 방식을 완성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세대 갈등, 집안 싸움, 돈 문제, 애정 문제처럼 누구나 겪지만 쉽게 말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가볍게 풀어주는 형식. 그래서 그의 전성기는 특정 장르 하나가 아니라 한국 텔레비전이라는 매체 자체와 겹친다. 지금도 그는 방송과 무대를 오가며 자신을 하나의 캐릭터가 아니라 살아있는 증언으로 내보낸다. 나이 70이 넘은 지금도 그는 여전히 나는 끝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다. 그에게는 아들이라는 말만 꺼내도 떨리는 상처가 있다. 박영규에게 가장 깊은 인생의 상흔은 가족, 그 중에서도 아들과 관련된 이야기다. 그는 한때 하루 종일 아들만 생각하며 산다고 고백한 적이 있다. 그의 외아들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아들은 22살 무렵 교통사고로 생을 마감했다는 보도가 있다. 그 사고 이후 박영규는 스스로를 끝없이 자책했고 나는 지금도 그 애가 그리워서 미칠 것 같다. 죽는 방법을 진지하게 연구했던 적도 있었다. 같은 극단적인 문장을 입 밖으로 꺼낼 만큼 무너졌다고 전해진다. 아버지의 무너짐은 그에게 새로운 얼굴을 남겼다.
대중이 알던 시끄럽고 유쾌한 아저씨가 사라지고 남은 것은 한 사람의 슬픔이었다. 이건 예능으로도 가릴 수 없고 인터뷰의 농담으로도 숨길 수 없는 종류의 결핍이었다. 그래서 지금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부드러움과 공감의 태도는 단순한 나이살의 온화함이 아니다. 아버지로서의 상실을 건너온 사람의 무게다. 그렇다면 자녀는 몇 명인가? 그는 공개적으로 알려진 친자녀로 아들을 두었다. 그러나 그 아들을 먼저 떠나보낸 뒤 그는 스스로 말한다. 이제 내 재산을 물려줄 자식도 없다. 현재 네 번째 아내와의 사이에는 알려진 친생 자녀가 없다. 대신 그는 한 방송에서 자신을 따르는 한 젊은 여성을 가슴으로 낳은 딸이라고 표현한 적이 있다. 혈연은 아니지만 내가 다시 살아갈 이유라고 부를 만큼 정서적으로 깊이 연결된 관계다. 이 말은 모든 걸 설명한다. 그에게 자녀의 의미는 지금 더 이상 혈통의 증명이 아니라 내가 다시 세상에 붙어 있을 이유라는 것이다. 그는 4번 결혼했다. 그리고 3번 이혼했다. 그 기록은 숫자 노름이 아니다. 박영규는 총 4번 결혼했다. 1983년 첫 번째 결혼. 이후 파경. 1997년 두 번째 결혼. 그것도 파경. 세 번째 결혼 역시 오래가지 못했다. 그리고 2019년 25살 연하 여성과 네 번째 결혼식을 올렸다. 이 사실은 대중에게 충격처럼 소비됐다. 또 결혼이야? 이제 몇 번째야? 라는 반응이 따라붙었다. 그는 그 말을 다 들었다. 그가 스스로 말하길 세 번의 이혼 이유는 모두 달랐다. 하지만 공통적인 뿌리는 하나였다. 젊었던 시절의 교만. 상대를 이해하려 하지 않은 태도. 사랑을 내 방식에 맞추려 한 오만. 그는 방송에서 이렇게 고백했다. 내 방식이 잘못된 거였다. 젊었을 때 너무 자신 있어서 교만했다. 결혼 생활도 교만하게 했다. 이건 변명이 아니다. 자기 책임을 인정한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연예 뉴스를 소비하는 방식이다. 세 번 이혼, 네 번째 결혼. 이건 클릭을 부르는 자극적인 문장이다. 그러나 그 안에는 아주 늦게 온 깨달음이 있다. 그는 말한다. 살다 보니까 나이 먹으면서 교만이 서서히 없어지고 겸손으로 가는 게 인생이더라. 이건 그가 인생의 마지막 구간에서 도착한 내적 결론이다. 숫자 뒤에는 이 문장이 있다. 그 문장을 빼고 숫자만 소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 네 번째 아내는 그의 마지막 선택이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바뀌었다고 믿는다. 박영규의 현재 아내는 연예인이 아니며 화려하게 이름이 공개된 인물도 아니다. 알려진 건 두 가지다. 한 가지, 그녀는 그보다 25살 어리다. 또 한 가지, 그녀는 그를 이해하려 한다는 점이다.
박영규는 이 관계를 이제는 내가 나만 위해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시간이라고 설명한다. 흥미로운 건 그의 태도 변화다. 예전엔 사랑이 곧 욕망이었다면 지금의 사랑은 책임과 조율에 가깝다. 그는 결혼은 나를 절제시키는 것이다. 그게 결혼이다라고 정의했다. 이건 젊은 남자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다. 이건 부서지고 돌아온 사람이 하는 말이다. 그래서 그는 공개적으로 선언한다. 앞으로 또 이혼은 없다. 그 말에는 약속과 두려움이 동시에 깔려있다. 그는 알고 있다. 이번이 마지막이어야 한다는 걸. 박영규의 재산은 숫자로 자랑할 수 있는 종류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는다. 그 정도로 오래 활동했고 드라마와 시트콤의 전성기를 몸으로 통과했고 광고도 찍고 예능도 했고 이름을 딴 쇼까지 가졌던 사람이라면 돈은 얼마나 있을까? 공식적으로 그의 순자산은 공개된 적이 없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추정 가능한 범위는 있다. 1990년대 후반과 2000년대 초반 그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얼굴이 노출되는 배우 중 한 명이었다. 중견급 톱 예능 출연료, 드라마 개런티, CF 단발 계약, 행사 출연료까지 모두 합치면 전성기 시절 연간 수억 원대의 수입은 충분히 가능한 위치였다. 이후에도 그는 활동을 끊지 않았다. 여기에 부동산이 있다. 그는 스스로 나도 괜찮은 집이 있다고 말한 적이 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경기도 쪽 주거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혼자 노후를 버틸 수 있을 만큼의 기반은 갖춘 것으로 전해진다. 이혼 과정에서 그는 위자료와 재산 분할을 여러 번 감수했다고 말했다. 그 말은 즉, 한 번에 쌓은 것을 한 번에 내준 경험을 했다는 뜻이기도 하다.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지금은 편안히 잘 살고 있다고 말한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조심스럽지만 합리적인 가정을 설정할 수 있다. 연예계에서 그 정도 위상과 활동 기간, 부동산 보유와 노후 경제 여유를 함께 고려할 때 그의 총자산은 대략 25억 원에서 35억 원 사이 수준으로 추정할 수 있다. 이는 대한민국 예능계 1군 MC의 재산처럼 압도적인 숫자는 아니지만 은퇴 후 생활의 안정과 의료, 배우자의 미래를 지킬 수 있는 단단한 규모다. 다시 말해 그는 화려하게 부자가 되려 한 사람이라기보다 잃을 것 다 잃고도 최소한의 품위를 지켜낸 사람에 가깝다. 돈이 많다기보다 버텨낼 만큼은 있다. 그게 그의 돈의 성질이다. 그의 인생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재기의 반복이다. 박영규의 커리어를 찬찬히 따라가 보면 한 번 올라간 사람이 계속 올라간 게 아니다. 오히려 올라갔다가 추락했다가 버티다가 다시 조용히 돌아온 사람이다.
초반엔 연극 배우로, 90년대엔 국민 배우로, 2000년대엔 예능과 영화의 감초로, 그리고 2020년대 들어서는 자신의 인생을 해부하며 후배와 시청자에게 말을 거는 증언자로 변했다. 지금의 박영규는 젊은 시절의 박영규보다 덜 재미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지금의 박영규는 더 진짜다. 그는 더 이상 내가 잘 나간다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버텼다라고 말한다. 버텼다는 말은 실패한 사람의 언어가 아니다. 버텨본 사람의 언어다. 그에게 사랑은 이제 낭만이 아니라 윤리다. 많은 남자들이 나이 들며 하는 말이 있다. 이해한다, 존중한다, 배려한다. 하지만 그 말은 대개 너무 늦다. 박영규는 그 늦음을 인정하는 쪽이다. 그는 말했다. 예전엔 내 꿈과 욕심이 너무 컸다. 상대를 깎아내리면서까지 내 인생을 밀어붙였다. 그런데 결국 그게 나를 혼자 살게 만들더라. 이건 굉장히 잔혹한 고백이다. 왜냐하면 그 말은 곧 나는 누군가를 아프게 한 사람이다라는 자기 인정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자기 인정은 지금 그의 결혼 생활의 핵심이 됐다. 그는 현재의 아내에 대해 이제는 같이 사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됐다. 그 사람을 존중하고 끝까지 지키고 싶다고 말한다. 예전에 그가 했다면 가벼운 멘트로 들렸을 말은 지금은 삶의 선언처럼 들린다. 우리는 여전히 그를 가볍게 소비하고 있지만 그는 더 이상 우리를 가볍게 보지 않는다. 지금의 박영규는 예능에서 자신의 과거를 웃음 소재로 던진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네 번은 아무나 못해요. 이 말은 분명 웃기는 장면을 만든다. 그러나 그 농담은 그를 방어해주는 방패가 아니다. 오히려 정면 승부다. 그는 스스로에게 낙인을 찍고 그 낙인을 자기 언어로 탈취했다. 이혼, 재혼, 실패, 가족의 비극. 남이 공격적으로 들이밀 수 있는 모든 질문을 그가 먼저 무대 위에 올려놓는다. 그래서 더 이상 누구도 그를 쉽게 모욕할 수 없다. 내가 다 얘기했는데 너는 이제 뭘 더 할 건가? 라는 태도. 이것은 존엄이다. 결국 박영규라는 사람의 본질은 화려함이 아니다. 그는 스스로의 삶을 미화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자신의 약점, 자신의 상실, 자신의 후회, 자신의 부끄러움을 전면에 꺼내며 산다. 젊은 시절의 박영규가 우리에게 웃음을 줬다면 지금의 박영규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사랑은 무엇이었나? 가족은 무엇이었나? 명예와 돈은 나를 구해줬나? 교만은 어디에서 시작되고 어디에서 끝나나? 그는 말한다. 인생은 직선이 아니다. 곧고 예쁘게 가는 길은 없다. 깎이고 부딪히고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는 곡선의 반복일 뿐이다. 그리고 그 곡선을 견딘 사람이 바로 나라고 그는 조용히 선언한다. 그 선언은 결국 이런 의미에 닿는다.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박영규가 아니다. 나는 살아남은 박영규다.